열심히 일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서운하신가요? 타인의 칭찬과 평가에 너무 휘둘려 나의 존재 가치를 잃어가는 것 같은 당신에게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일을 하였으면 그 일을 거듭 행하라. 그 일의 즐거움을 느껴라. 착한 일의 쌓임은 기쁨을 가져온다. 진정한 기쁨은 외부의 박수나 칭찬이 아니라 스스로 선한 일을 하고 있다는 내면의 만족감에서 옵니다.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스스로의 선함에 즐거움을 느끼며 묵묵히 나아갈 때 당신의 존재 가치는 더욱 견고해집니다. 마음을 맑히는 간절한 염불을 올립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참회진언. 옴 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당신의 오늘이 밝고 평안하기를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합니다.